예, 오래간만에 제가 이 터미널에 잠깐 와봤고요. 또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또 길을 나섰지요. 예, 깃발이 오늘 뭐 상당히 흩날릴 정도로 강한 바람이 지금 불고 있고요.
예전에 초창기 때 제가 이 길로 해서 집으로 많이 갔죠. 선거가 서서히 이제 그 다가오는 그 시점이 되었고요. 너무나 이 모든 법치가 무너졌고 상식이 무너진 이 정권 하에서는 이 뭐 저쪽 당의 그 사람도 그랬죠. 이름은 바뀌어도 정권 교체라고, 그거는 아니죠. 그거는 정권 연장에 불과한 소리고. 아, 참 만감이 교차하는 오늘 참 하루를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방송도 어떻게 보셨나요? 예, 오전에 제가 오늘 모처럼 오늘 하루 또 쉬어보고요. 예, 정월 대보름날 차가운 날씨인데 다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늘 하시는 일들마다 좋은 일만 있기를 또 바라봅니다. 물론 또 국민들에게 이 다들 선물이 그거죠. 정권 교체해보라. 더 좋은 선물은 없죠. 또 이제 이 정권 교체에 가장 유력한 분이 대통령이 되면은 그분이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물로 이제 그래 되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좀 더 나은 국가로 가기를 또 원해보는 것입니다. 아, 예. 저는 이제 오후에 잠깐 이제 쉬었다가 또 이제 안동으로 가서요. 또 그것을 보고 그 뒤에 이제 심야 시간에 하는 이 한밤의 직설에서 여러분과 또 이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 건너편에 학하선이 보일 정도라면은 거의 뭐 오늘 이 미세먼지가 거의 양호한 편에 거의 속한다, 그렇게 보고요. 예, 하늘이 오늘 이 비교적 양호하지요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보내시고요. 저는 한밤의 직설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